시작했습니다.
시작.
자! 자, 오케이. 제가 이거 찍으면 안 되는군요. 생각해보니까.
뭐 하는 거야?
처음으로 하는 영상으로 하는 중계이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낯섭니다. 자꾸 부도 지정하려고 화면 지정하려고 하는데 <laughs> 우선 가만히 있어야겠습니다.
좀 가만히 있으세요.
이거. 저도 이거 이제 네, 종호 화면이죠.
이거 누구 화면이죠? 이거 종호인가요?
여기서 이제 종호와 제가 함께 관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거 판 초반에 끝내기 하기 싫음 이거 전판에 오드론하고 다 이긴 게임 뒤집혀가지고 지금 아가리 한번 털고 있습니다.
아하.
도해빈 선수가 한번 졌었죠? 오드론 해가지고.
네, 오드론하고 굉장히 유리할 뻔한 경기 바로 뒤집혔죠.
아, 지금 그 경기가 없는 건가요?
네, 그 경기가 지금 없습니다.
아, 아쉽네요.
아하.
도해빈 씨가
그래도 상기합시다.
너무 아쉬워 버리네.
네,
도해빈 선수 지금 1대0.
지금 네 1대0 상황이에요.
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판 들어가는 거죠.
네, 1대0 상황에서 지금 두 번째 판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거 세 번째 판 아닌가요? 두 번째 판은
제가 그러네요. 생각해보니까 지금 1대0이 아니라
2대 0.
2대 0인가요?
2대0 상황인 걸로. 아, 그렇죠. 아, 네, 그렇네요. 이거 아래 두 번째 게임 여기 있고 세 번째 게임이네요, 이게.
네, 그럼 이따가 이거 끝나고 두 번째 게임 중계하는 것으로 하죠.
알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스코어 상기하세요. 2대0.
네. 지금 2대 0 상황이고 이제 이게 세 번째 판으로 가는 거죠.
오케이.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마우스를 아예 안 움직여야겠네요. 자꾸 위에 흑백 생기네요.
네네. 지금 이제 게이트 서치 가고 있고.
네. 게이트 아니죠. 포지죠. 네.
이거, 엄경식
엄경식류 본진 포지 더블넥.
포지 더블 이건가요? 아, 저는 당연히 본진에 뭔가를 짓길래 당연히 게이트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저기 포지네요.
그쵸? <laughs> 포지죠. 네. 지금 또 도해빈 선수는 12앞마당을 갖고 서치하고 있습니다. 자, 엄경식류 지금 앞마당에 pylon 지었어요. 지금 포토 지으러 일구 나왔습니다. 포토 지었어요. 지금 미니 보니까.
아, 포토는 아니고 저거 그냥 pylon 하나 지은 것 같네요.
아니요, pylon 하나 이미 지어져 있었고 포토 지었습니다. 자, 포토 짓고 게이트까지 지었어요. 딱 네모 생겼죠? 그쵸?
엄경식류 그 pylon 앞에 포토 짓기.
그쵸? 그쵸? pylon 앞에 포토 짓기.
아하.
원래 뒤에 지어야 되나요?
원래 뒤에 지어야지 심시티로 초반 저글링을 막습니다.
야, 까불지 마. 너네 나한테 안 돼. 포터를 앞에다 짓고 뒤에다 짓고.
그리고 포지 원래 저기 앞마당에 짓는 거 아닌가요?
그쵸? 본진 포지, 엄경식류 본진 포지입니다.
아,
엄경식류 본진 포지. <laughs> 아, 신해답 생각나네요.
네. 자.
아, 유한성류 뭐 이런 거.
<laughs>
<laughs>
아, 아, 아,
25째 밤류. <laughs>
네. 자, 일단은 도해빈 선수 세 번째 멀티까지 지금 피러 간 모습입니다. 자, 지금 이상한 말 나오는데 <laughs>
나는 그냥
아, 러시
무시하시고요.
나는 그냥 달려 시발놈아.
할머니들 방송도.
이거 종호랑 저랑 약간 아가리 파이팅 좀 했습니다.
<laughs> 그거는 손 안 풀려서 그렇다고 바로.
거의 둘이 싸우는데요.
<laughs> 지금 1대1 경기가 두 경기가 일어나고 있어요. <laughs> 채팅으로 하나.
이거 막나요? 오.
잠깐 자기 거 때린 것 같은데요.
그런가요?
그쵸, 피가 살짝 따라있죠.
총의 방향이 달랐어요.
<laughs> 네.
아하.
조용히 하세요.
근데 이 경기에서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초반 한 10분 정도는 대리를 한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들긴 하는데,
자. 네. 아. 네, 그쵸. 일단은 굉장히 좋은 게 딱 3멀티까지 피고 가스파면서 바로 lair 찍은 거. 딱 3hatchery 운영이 딱 정석입니다.
앞마당 제가 overlord 맞다면,
당연히 overlord가 나와야죠. overlord 아닐 리가 없죠. 그쵸?
그렇다면 이게 살짝 그 초반 10분 정도는 대리를 하고 자리를 바꾼 것으로 생각이 들긴 하는데, 예.
그것도 뭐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어이가 없네.
아, 그 뭐.
이거 봐. 삼룡이가 만들어지자마자 라바에서 생산을 해. 이게 도해빈 손이라고요?
그거는
말이 안 되죠.
지금 동시에 서로 대리 의심을 했습니다. <laughs>
<laughs>
됐어, 됐어, 근데 씨야.
서로 같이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서로 동시에 대리라고 채팅을 쳤어요.
아니, 이거는
아, 근데,
근데 드론이 노는 거 보면은 또.
네.
<laughs> 경찰관 바로 중동이야.
그쵸. 자, 사실 이 정도는 근데, 자, 지금 sunken 박는 거 보고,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 삼룡이 sunken 박는 거 보고, 아, sunken 짓네. 해평이다. 삼룡이의 sunken 짓는 거, 이응, 이응. 맞아요. <laughs> 여기서, 아, 대리 아니다. 해평이다. 라는 판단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spire까지 가면서 hydra den 짓는 거.
아, 둘이 동시에 올라가고 있네요, 지금.
네. 자, 일단 spire 짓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보통 두 개가 동시에 올라가는 상황은 잘 없지 않나요?
보통은 이제 5hatchery까지 지은 다음에 hydra den이 올라가긴 하죠. Spire를 짓는다면은 이제 scourge를 뽑아서 corsair를 쫓을 수가 있기 때문에 5hatchery까지 짓고 나서 hydra den을 짓는데, 또 도해빈류 특이한 일단 근본. 자, 3hatchery도 일단 원래 앞마당에 심시티 하려고 짓는 게 보통인데 지금 보면 본진을 짓고 있습니다.
3회처리에서 올라갔죠, 지금.
자, 지금 도빈 선수가 2대 0으로 개떡시신 당하고 난 다음 판이기 때문에 지금 거의 편파 화면이에요. 지금 엄경식 선수 화면을 <laughs> 볼 수가 없어요.
<laughs>
자, 엄경식 선수 뭐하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피드백 실패.
아닙니다. 저 앞마당 가스 간 거는 맞습니다.
아, 이거 혹시 스커지 때문에
네, 그쵸. Scourge 뽑으려면은 원래 가스가 부족해서 앞마당 가스 지어야 됩니다. Spire 터질 땐. 그쵸. 자, 여기서 이제 Scourge가 절대 안
저 본진의 larva가
네, Scourge 안 찍힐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진짜 대리라고.
자, 여기서 이제 Scourge가 나왔어요.
와.
Scourge가 나와서 잡았습니다.
오.
아, 여기서 대리임을.
그쵸. 오, 대리다. 대리도 나왔어요. 자, 여기서 이제 Scourge가 정찰 가는 거 굉장히 좋은 판단. 자, 이것도 잡았어요.
와.
자, 이거 이러면은 진짜, <laughs> 아, 씨발 나왔어요. <laughs> 자, 이게 진짜 이러면 저그가 엄청 좋은 상황이거든요. Scourge로 저렇게 다 따면은 진짜 영뮤탈도 가능해요. 이러면은. 자, 이러면서 이제 Scourge 오는 거 봤기 때문에 왠지 Stargate를 지은 것 같거든요, 저는. 자, 여기서도 이제 이거 잡으려고 하죠. 지금 Corsair로.
어그로 한번 끌고 포토로.
자, 지금 홀드 받아놨어요. 아, 근데 받았죠.
아, 근데 맞았어.
<laughs> 가까이 가서 한 대 맞았어요. <laughs> 네. 자, 지금 돈 700원 향해 가고 있는데, 자, 지금 토스가 나올 생각이 없기 때문에, 적어도 굉장히 잘 째고 있는 상황입니다.
초보를 시켜놨는데 그런
그쵸. Two Stargate죠. 지금 뮤타를 의식해서 Stargate 2개까지 올라갔고, 자, 지금 이제 이러고 나서 뭘 하는지. 자, 지금 토스가 12시를 먹었네요. 지금 미니맵 보시면은 토스가 12시 넥서스 펼쳤어요. 자, 그런데 드론도 지금 6시 멀티를 피러 가는 움직임이죠.
네네.
자, 저그 돈 많은데, 자, hatchery가 지금 너무 안 늘어나고 있어요. 301 다 돌리면은 멀티 하나당 최소 hatchery 2개.
앞마당에 지금 12GT용 hatchery 하나 박아도 될 것 같은데
그쵸. 3용에도 박아도 되고 하는데, 지금 뭐 안 하고 있죠. 자, 12시도 지금 짓는지도 몰라요.
Templar 아카이브가 좀 늦긴 하네요.
네.
<laughs> 본진 3드론.
자, 3드론 지금 개꿀 빨고 있죠.
<laughs> 개꿀 빨아.
그래서 1,000명 만남? 너 몇 명 만난 거야?
근데 12시가 지금 저렇게 넥서스랑 포토만 박으면서 지어지고 있는데 견제를 못한다는 건 굉장히 아쉽습니다.
네, 잠깐만. 저 개 같은 놈까지 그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자, 그런 거 둘째치고 좀 빨리 가기를 하고 싶은데 이거 아프리카 TV
어허.
다시 보기 영상이라 빨리 가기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네요. 굉장히 답답합니다.
어.
아, 근데 성컨을 지금 몇 개를 짓는 거죠? <laughs> 삼룡이에?
그쵸? 그리고 럴커가 나왔어요, 지금.
아, lurker.
럴커가 나와서 압박을 가겠다라는 것 같네요. 자, corsair 굉장히 많이 뽑았죠. 여기서 지금 쓸데없이 corsair를 많이 뽑은 바람에 좀 손해를 본 것 같아요. 또 뮤타를 쓸 걸 의식해서 지금 corsair를 굉장히 많이 뽑아놨는데 9corsair 하나 뽑았는데 좀 의미 없... 자, 어디까지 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corsair 내려올 때부터.
아하.
아, 저 corsair가 이제 over 찢으러 내려오는 상황이군요.
그렇구나.
네. 네. 자,
corsair가 진짜 쉼없이 계속 over 찢으러 돌아다니기만 해도 엄청나게 그 two star의 화력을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계속 corsair가 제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 같아갖고.
그쵸. 맞습니다. 지금 corsair 굉장히 많거든요. 네. 자,
아, 여기서 멀티도 못 봤죠, 지금 6시 멀티도.
그쵸. 6시 멀티를 못 보고 지나쳤어요, 지금. 자, 12시에 probe 빨리 붙어야 되고요. 자, probe가 없네요, 지금 보니까. probe를 너무 조금 뽑았네요, 토스가. 토스가 인구가,
포탑 까는 거는 왜 까는 거죠?
히드라를,
공격 올까 봐.
그쵸. 일단은 쫄았어요.
히드라 웨이브가 올까봐.
병력 보고. 뚫리면은 지기 때문에.
음흠.
자, 일단은 지금 이 판은 토스의 문제점이 probe를 너무 조금 뽑았어요. probe가 너무 없습니다. 그래서 인구가 안 차요. 원래 이 정도면은 사실 토스 인구 한 130, 140은 됐어야 됐을 것 같은데 인구가 너무 안 찹니다.
아, 12시 봤죠?
12시, 그쵸? 12시 지금 갔는데 꼬라박 하고 있어요.
꼬라박이죠.
12시를 이제 처음 봤기 때문에 미리 정찰을 안 가고 지금 봤기 때문에 도해빈 화면에서는 12시가 분명 회색 화면이었을 텐데, <laughs> 그쵸.
아예 까만색 화면이었을 텐데 지금.
까만 화면이었을 텐데 럴커 4마리 괜히 올라갔다가 다 터졌죠. 아무것도 못하고.
어,
자,
아, 여기 overlord들.
그쵸. 자, 이런 거 찢으러 corsair가 계속 돌아다녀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모습이 안 나와주고 있네요. 자, 지금 인구가 비슷해요. 지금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지금 97대 108이에요. 토스가 훨씬 많아야 되는데 토스가 견제도 안 받았는데 인구가 너무 적어요. 일꾼을 조금 뽑아서.
자, 하이브까지 떴는데 저는 이제 이 판단이 좀 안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토스가 지금 공격을 안 나와서 이거 아드레날린 방삼업 035 도해빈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요. 저글링. 자, 이제 여기 6시 멀티도 봤어요.
커세어 한번 출발하네요.
자,
다크는 어디?
다크 소리가 나는데.
그쵸. 다크 소리가 났는데 다크 소리가, 아, 그쵸.
아,
저기 있는 저글링을 잡은 것 같네요. 자, 이러면서 6시에 오버가 없는 걸 봤으면은 다크를 6시로 보내야죠. 다크가 또 저그전 할 때 굉장히 사기거든요. 다크는 그냥 사기입니다. 애니멀 구간에서 다크가 14기인데,
아하, 커세어가.
아,
아, 저 overlord 찍힐까봐 지금 딱 뺐어요.
딱, 아, 그 타이밍이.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overlord가 없는 걸 보고 왜 다크가 오겠죠? 안 오나요? 안 오네요. 이렇게. <laughs> 지금 화면 봤어요. 자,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움직임, 움직임, 움직임.
미니맵에서 보면은 지금 움직이기 시작, 왜 조금 가다 말았죠? 분명 그 화면 봤는데.
한 1cm 움직인 것 같은데요?
그쵸, 지금 보면은 저 점 하나가 다크거든요? 같이 움직입니다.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움직입니다. 자, 지금 9시, 9시.
혹시 화면 좀 부탁드려요.
제발. 자, 오버가 하나 떠 있어서 잡히고 뺐네요.
아,
아, 그래서 다시 잡으러 왔어요, 커세어가.
아하.
자, 그러고 다크가 다시 들어오겠죠, 이제. 안 들어오나요? 이러면 또 오버가 태어나죠. 자, 다크 들어갑니다. 이러는 와중에 저그는 지금 토스 나오는 입구 쪽에, 자, 여기서 이거 썰고 있는 건 안 되죠.
아하, 드론을 잡아야 되는데.
드론 잡아야죠. 드론만 잡았으면은 9시 거의 뭐 없는 멀티나 다름없게 됐거든요. 지금 9시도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 채팅한다고 화면을 안 봐요, 지금. 자, 이러면은 드론도 못 잡고 별로 피해를 많이 못 줬죠.
아하.
sunken은 어차피 박혀있으면 걔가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sunken 써는 건 별로 안 중요한데, 자, 이거 잡으면은, 아, 오버가 또 튀어나왔어요. 자, 이러면 잡히죠? 다 잡혔어요. 자, 이러면서, 자, 지금 인구도 비슷하죠? 둘 다 이제 만수르 됐어요, 둘 다요. 방금 이 상황에서 둘 다 만수르 됐어요. <laughs> 둘 다 여기 보느라고 돈 못 썼습니다.
생선을 못해가지고.
그쵸? 자, 지금 토스 인구 많이 뚫려 있는데 게이트 한 10개 지어야죠. 아마 심시티를 이상하게 해가지고 게이트를 많이 못 지을 것 같긴 한데 좀 아쉽습니다. 얼른 병력을,
오버가 어딨죠?
오버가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하, 아, 중앙에 있구나.
그쵸, 이런 데다 나와 있죠. 앞마당 앞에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압박할 때는 이제 럴커로 쪼이는 게 굉장히 편한데, 굉장히 좋은 플레이인데 럴커가 안 나와요. 자, 지금 토스도 빨리 나와서 수많은 templar mana가 full mana로 계속 그냥 가만히 있거든요.
아, 게이트가 6게이트밖에 없네요. 지금 멀티가 3개인데 최소 9개는 지어야 되는데.
그쵸. 자, 여기서
와.
자, 이거 저거 병력 많아요. 자, 근데 스톰 지금 많습니다. 스톰 최소 12방이에요, 이거.
통, 과연? 빵, 빵.
자, 2방, 3방, 4방, 5방, 6방,
Templar! Templar!
그래도 잘 싸웠어요.
7방. 지금 병력이 너무 없어요, 지금. 8방, 8방까지 쌌는데, 자, 토스 병력 너무 없어요, 지금. 돈이 4,600원이면은 돈이 굉장히 많아야 되는데, 게이트가 안 늘어나고 있죠. 확실히 뇌정지가 온 것 같습니다. 지금 corsair도 많고 일꾼도 있고 해서 사실상 <laughs> 자, 병력이 안 나오고 있고, 해빈이
<laughs> larva가 30.
지금 그러면 저그가 유리한 상황인가요?
형도 자, 이 정도 상황이면은 자, 봐야 합니다. 그래도 아직 몰라요. 아직 비슷합니다.
일단 멀티가 근데 저그가 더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리젠 속도가.
근데 하나 차이는 그래도 토스가 극복할 수 있어요. 하나 차이 정도는 충분히 극복합니다. 특히 이 프로포크, 애니멀의 세계라면 프로포크로 하나 차이는 쉽게 극복 가능합니다.
근데 6게이트면은 하나 차이인 게 아니고 사실상 2개 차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쵸. 그쵸. 사실 6게이트면 두 개 차이인 것 같은 느낌이긴 하죠.
근데 저글링이 저렇게 많으면 프토는 뭘로 막죠?
뭐 스톰이나 아칸, 아칸, zealot
Zealot 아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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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경기에서 또 경식이가 아칸을 거의 안 쓰더라고요.
어허.
저 storm, high templar를 스톰 빨리 쓰고 아칸으로 합체를 해야 되는데, 자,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일단 이 경기는 돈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어허.
뭐 저그는 사실 저그는 좀 돈을 남길 수도 있는데,
남겨도 이제 한꺼번에 이제 폭발적으로 뽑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그쵸. 그쵸. 저거는 hatchery를 많이 지어놓으면은 larva에서 한 번에 병력이 터지는데, 토스는 이제 4,000원 쌓이면 안 되거든요. 돈이 쌓이는 순간 게이트 족족 바로 착착착 지어야 되는데, 자, 보시면은 토스 병력이 궁금하네요. 자, 제발 토스 병력.
해빈이 형 칭찬이 뭐.
그쵸?
<laughs>
지금 자기가 가르쳐줬다고 아주 자부심에 가득 차 있어요. 지금 박종호 씨.
저 dragoon 갇혔네요 지금.
같이 이거 저거는 뭐 probe만 치우면은 나올 수 있죠.
<laughs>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옵저버로 보고 있고 다크가 나와서 뭔가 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지금 싸우는 장면 좀 보여줘야죠. 박종호 선수 너무 숨만 봐요. 선수가 아니죠. 옵저버. 자, 저런 high templar 같은 거 나오면은 이제 바로 저렇게 앞에 막고 있으면은 스톰만 쓰고 빼도 굉장히 좋거든요. 자, 지금 high templar 많은데 그런 플레이를 좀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일단은 중요한 거는 돈을 다 쓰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laughs> 둘 다 지금 누가 먼저 5,000원 모으기 게임인가요, 이거? <laughs> 자, 엄경식 선수 지금 5,000원 뚫었습니다.
아우.
자, 5,000원 뚫었고. 자, 스톰을 계속 저렇게 나와서 조금씩 쓰면서 계속 낚아먹기를 해야죠.
낚아먹기를.
그쵸? 바로 낚아먹기. 지금 저글링 2업이에요. 자, 근데 토스도 지금 2업이에요. 둘 다 일단 업그레이드를 너무 좋아해서 업이 굉장히 잘 돼 있고.
아, 이거 지금 컨트롤 안 되고 있죠.
그쵸? 자, 일단 두 선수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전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지금 보면은 templar가 한 부대예요.
저걸 다 아칸으로 차라리 바꾸면.
그쵸? 근데 스톰이 또 사기긴 해요. 스톰을 좀 일부만.
와, 미세먼지 좋음이야. 개쩐다.
스톰 한 네, 여기에 스톰 착착 뿌렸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자, 저글링 한 부대씩 하는 건 꼬라 박는 거거든요. 먼저 들어가는 건 좀 아니에요. 자, 언제 나오나요? 빨리 나와야 되는데. 자, 돈 계속 쌓여요, 지금.
아, 나 그거 다시 하면 안 져, 그거.
네, 일단은 보겠습니다.
근데 이 판 졌죠?
<laughs>
<laughs>
어, 내가 그래도
자, 일단은 이게 지금, 자, 이거 제가 사실 관전을 할 때는 도해빈 선수 입장에서만 봤는데, 지금 이렇게 또 보니까 도해빈 선수가 좀 잘한 것도 있긴 한데, 지금 저렇게 스톰 두 방 쏜다 아칸을 합쳐주면 좋거든요. 자, 어쨌든 도해빈 선수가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지금 보니까 엄경식 선수가 인구수가 163에서 아예 안 늘어나요. 병력을 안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야, 미세먼지 왔어, 진짜.
병력을 아예. 돈만 쌓이고 있어요.
그러네요.
그쵸. 지금 이제 인구 늘어났는데, 자, 이거 저건 이제 울트라 뽑거든요. 좀 있으면은. 도해빈 선수 울트라 좋아해가지고.
아칸 부족하면 저글링 사기 나옴. 맞죠?
그쵸. 자, 여기서 자, 자, 그쵸. 자, 이렇게 진작에 이런 플레이가 나왔어야 되는데 좀 늦게 나온 것 같아 좀 아쉽습니다.
낚아먹
Storm Templar 굉장히 많거든요. 저것만 해줘도 Templar는 진짜 자기 할멈 저렇게 하고 아칸으로만 합체만 해도 진짜 개이득이에요. 싸우는 화면 좀 봤으면 좋겠는데. 자, 이렇게 계속 낚아먹으면서 한 부대씩 계속 잘리고 있거든요. 자, 그쵸. 자, 저런 플레이 필요합니다. 자, 토스는 공업보다 방업이 먼저 됐네요. 자, 저글링 업그레이드도 한번 보고 싶은데 안 찍어졌네요. 자, 토스 이제 한시 쪽 멀티, 앞마당 멀티 폈고. 자, 이제 프로토스 진짜 200 됐기 때문에 이젠 진짜 나와야 되거든요. 언제까지 갇혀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자, 또 낚아먹기 해요. 소환 더 쓰겠죠? 그쵸? 자, 이런 건 이득이죠. 이런 건 이득이에요. 계속 이득 봐야 돼요, 이렇게. 근데 200 찼으면은 그냥 나가야죠, 사실. 옵저버가 없나요? 옵저버 있죠? Dragoon 앞세우면서 Dragoon Templar 조합으로 먼저 앞장서서 나가야 됩니다. 이러면은 럴커가 저렇게 박혀있으면은 Dragoon Templar 조합으로 Dragoon이 lurker 자르고 Dragoon한테 붙는 거를 Templar Storm으로 잘라주면서 한번 딱 나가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Zealot Archon들 쭉쭉 나와야 되는데, 자, 지금 저글링 뭔가 센 게 지금 방사만 뭔가 된 것 같아요. 자, 여기 멀티에는 드론이 다 없어졌네요. 그쵸? 어차피 돈 안 쓸 거면은
335.
방삼업 됐네요.
그쵸? 방사는 됐죠? 저 335 만알 저글링이기 때문에 이거 진짜 세요, 이제 저글링. 자, 자, 200 찼는데도 안 나와가지고 저그 인구수 계속 차고 있어요, 지금. 자, 그쵸. 지금 저그는 진짜 저런 상황에서 베스트 플레이는 바로 Defiler를 뽑는 건데, Defiler가 있었으면 지금 한시 앞마당 멀티도 그냥 뚫었거든요, Swarm으로. 그리고 이런 곳에도 사실 Plague를 뿌리면은 굉장히 취약합니다.
아이고, 스톰도 못 쓰고 다 죽네. Templar.
자, 한시 앞마당 밀렸고요. 여기 치워나고 있는데 지금 울트라 3마리 병력 지금 어디 갔죠? 12시 쪽, 12시 쪽으로 갔어요. 이 병력 여기 왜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12시 못 뚫어요, 이걸로. 다 올라가면 뚫겠는데 다 안 올라가죠. 자, 그쵸. 지금 뒤늦게 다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타 싸움 좀 보고 싶은데 박종환 선수는 지금 아, 프로 observer의 마인드가 아니네요, 지금. <laughs> 좀 잘 봐줬지.
아, 지금 저 미네랄들이 다 질러시면
저게 zealot만 돼도. 자, 여기서 지금 토스. 자, 멀티를 끊어야 된다 판단을 하고 지금 5시로 쳐들어가고 있습니다. 5시로 공격을 가고 있고. 자, 적어도 뭔가 해야죠. 이럴 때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제 저가 나오죠?
자, 지금 1시 수비하러 지금 저그 병력 오고 있죠. 자, 지금 5시는 밀린 것 같고. 자, 근데 지금 저그 병력이 갑니다.
이제 갑니다, 갑니다.
뒷방 치러 가고 있어요, 지금.
본진 테러.
본진 치러 지금 물결, <laughs> 푸른 물결이 <laughs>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아, 유닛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자, 이거 수비 병력이 없어가지고. 자, 지금 보면은 토스 5시 밀었는데 지금 살을 주고, 아니, 살을 취하고 뼈를 내줬어요, 지금. <laughs> 쌀벌? <laughs> 자, 욕 나왔죠, 지금. 엄경식 선수 지금 GG 직전입니다. 본진 장악 당하면은 미래가 없거든요. 토스 한 방으로 다 밀어야 되는데, 자, 그쵸.
돈 7,000원인데 지금.
돈이 7,000원인데 저 병력만 잘 뽑았어도. 자, GG 나왔습니다. GG.
GG.